여섯 번째 그림자 갈등은 두려움의 잘못된 믿음으로 시작됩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이나 실체가 우리를 해칠 수 있다는 두려움, 뭔가를 빼앗길 수 있다는 두려움, 내가 피해자가 된다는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를 보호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정말 무엇으로부터 나를 보호하려는 걸까요? 삶에서 가장 도전적인 관계를 정직하게 들여다보면 상대방이 내 안에 깊은 내적 갈등에 접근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 여섯 번째 그림자는 우리 외부에 어떤 것 혹은 누군가가 있다는 가장 큰 환상을 깨트립니다. 6번 유전자 키 그림자 갈등. 오늘은 6번 키, 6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든패스 7기 빛나무입니다. 갈등에서 평화로 가는 6번 키를 만나면서 나는 갈등 상황 속에 어떻게 느끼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갈등이 생기면 갈등 내용이 정말 중요한지, 상대방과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내용인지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대부분 큰 문제가 아니고 관계가 더 중요하게 생각되고 한편으론 상대방 입장이 이해도 가고 또 감정 낭비되는 게 싫어서 갈등 상황을 빠르게 마무리 지으려는 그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미안해 또는 아, 됐어 라고 말하면서 바로 마무리를 짓거나 아무렇지 않은 척 내 욕구를 표현하지 않은 채 갈등을 끝내왔던 거죠. 그래서 주변에서 심지어 저 자신도 제가 참 성격이 좋은 줄 알았어요. 갈등이 진행이 안 되니까요. 그러나 이 과정을 통해 자세히 들여다보고 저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맞춰주거나 갈등 상황을 회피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는 갈등을 싫어해 라는 저 자신에 대한 고정된 판단은 내가 상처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감추는 속임수였더라고요. 얼마 전 카드뉴스를 함께 하자는 권유를 받았을 때도 나는 카드뉴스 못해 라고 두려움 속으로 회피했었습니다. 카드뉴스 자체가 저에게 어떤 공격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 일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게 되는 두려움, 다른 사람들에게서 인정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 두려움들은 사실 아무런 실체가 없이 오로지 저만의 추측과 망상으로 만들어낸 스토리라는 것을 몸으로 천천히 받아들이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떤 상황도 나의 성장을 위한 보물이란 생각으로 산보하듯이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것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다 여기고 있습니다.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주면서요. 상처받을까봐 나를 방어하지 않아도 돼. 실제로 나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그 어디에도 없어. 나는 나를 충분히 신뢰하고 내 삶의 흐름을 신뢰하고 있어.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경이롭고 조화로운 우주적 여정을 나는 신뢰하고 있어. 나의 걸음 하나는 우주적 신뢰 속에 포함되어 있고 나의 한 걸음은 그렇게 소중해.
이제 회피하지 않고 두 팔 벌려 방긋 웃으며 오늘 지금 나의 길을 걸어봅니다. 천천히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좋아하던 노래가 있는데요. 가사는 이렇습니다. 개나리 노란 꽃그늘 아래 가지런히 놓여있는 꽃가신 하나. 아기는 살짝 신 벗어놓고 맨발로 한들한들 나들이 갔나. 가지런히 기다리는 꽃가신 하나. 자신의 꽃가신을 꽃그늘 아래 곱게 놓아두고 아무 걱정 없이 아무 두려움 없이 한들한들 나들이를 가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상상하게 되는데요. 삶의 흐름을 신뢰하는 오늘의 한 걸음이 자유롭고 소중한 우리들의 나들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그 아이처럼 가볍게요.